Gas is closing.
데맨!
Get to the new safe zone. Here we go. Advise you load up now.
왕장님의 M13 세팅 덕분에 오늘 3연속 1등 했습니다. 헉, 정말요? 저 덕분인 거 맞죠? <laughs> 나도 못하는 3연승을. 당신이 00231 하자 앞으로, 00168로 방송하지 앞으로. <laughs> 아, 그러면 또 내가 또 안 써줄 수가 없지. 나도 M13 한번 맛을 봐야겠구만. 근데 그냥 쓰면 또 재미없잖아요, M13은. 그 요번 시즌3에 신규총으로 나온 게 크로넨스콜 있죠? 여기 이 친구가 가지고 있는 전용 parts 중에 요 녀석이 있습니다. 드릴차지. 그 하부유탄 드릴차지를 이 M13에도 달 수 있다는 거. 그래서 이것까지 달고 한번 플레이하면 좀 재밌지 않을까. 그냥 하면 또 재미없으니까. 근데 이 녀석도 저번에 그 하부 shotgun 한 것처럼 효과가 붙어 있어요. 반동 안정 올라가는 효과가 있으니까 뭐 그럭저럭 쓸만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드릴 차지는 데미지가 200 정도 돼요. 근데 내가 얘만 가지고 어떻게든 똥꼬쇼를 한번 하긴 했었는데 얘만 가지고 쓰는 건 좀 그렇고, 정상적으로 총과 같이 <laughs> 정상적으로 총 쏘면서 써야지 또 시너지가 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M13의 드릴 차지를 껴서 쓸 거고요. 아, 근데 대신에 이렇게 되면은 이 옵틱을 못 달게 돼서 좀 아쉽거든요. 아, 이렇게 되면 줌속도가 너무 느리지? 레이저 빼면 근데 줌속도 너무 느릴 것 같은데? 어? 나쁘진 않은데? 아, 근데 엄청 느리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거의 LMG급인데 이 정도면은? 그러면 근거리용으로 뭐 하나 들고 가야겠다 얘는. 근거리용으로 뭘 들고 가지? 칼? 어? 데킴보? 데킴보 좋지. 아니, 내 방송은 외국인은 도대체 이 방송은 뭔가 싶겠다. <laughs> 어? 소음기? 데킴보의 소음기? 어? 나쁘지 않아. 라스트 못 낄까? 아, 그럴까? 장탄수를 늘릴까? 그냥 차라리? 그래, 10발 장탄수로 늘리자. 야, 왜 이렇게 깔끔해 이거?
역시 내 기대를 저버리지 않는구나. 오케이, 요대로 가자. 아, 오퍼레이터 바꿔줘야지. 잠깐만. <clears throat> 드릴차지 바지 속에. <laughs> 드릴차지 바지 속에.
Begins now.
빵장님 아래들이 치고 빵하하하하 하는 것처럼. 아재 드립 치면 빵키야토. <laughs> 빵끼야 토랜다 진짜. 아우 씨. <laughs> 아, 약간 꼽줄 때 쓰는 거야? 아, 오케이 오케이. 신세대 언어를 이렇게 하나씩 배웁니다. 전 또.
Battle Royale. Hunt the enemy down.
어디 보자.
Enemy dropping into the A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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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거.
Kill them all.
근데 먹을 게 없나? MP5 먹었구나. 오, 개세네. 이게 먹다 말았으니까 여기 이어서 먹자. 돈 또 왜 이렇게 많아? 지뢰 소리. 안 가.
Friendly loadout drop on the way.
시체 있고. 그럼 저런 지뢰는 어떻게 처리하냐? 이럴 때 드릴차지를 써야 되거든? 아직도 있나? 어, 떠났네? 가자 가자. 어, 저기 사람 많다.
Orbiting the AO. Recon is online.
가자. 있어 있어. 아, 2층으로 올라가고 하나?
Be advised, UAV is exiting the AO.
여기 위에 있는데? 오, 뭐야 데미지? 무슨 일이야 데미지 이거? 진짜 buff 먹긴 했구나 M13이. 어? 갑바 깨졌다. 아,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플레이하는 거지. 맛있네? 아, 데미지도 세진 것 같기도 하고 반동도 좀 더 착해진 것 같기도 해. 지금 parts가 하나 안 꼈는데도 이 정도 성능이면은. 어? 있다.
네? 오케이. 좋아요. 황금 방독면. 아, 근데 이거를 어디서 먹지? 군수품을 하나 사자. 어, 없네, 군수품이. 아, 이게 문제네. 탄수급이 다 좋은데. 아니요, 원샷은 안 나와요. 이게 데미지가 200 정도 나오더라고 보니까.
Hostile dropping into the area. Watch the skies.
어? 어? 아, 여기야, 자식아. 너도 놀랐구나. <laughs> 아, 이거 드릴차지 쓰고 싶은데 탄이 부족하네. 탄 좀 어디서 구해오자. 군수품이 어디서 나려나? 어, 앞에 사람 있다. 나도 가? 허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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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잇. <laughs> 대면. 아, 확실히 물질이 조금 없지 않아 있어, 물질이.
1-1 requesting recon at this time.
뒤에 뭐야?
Copy. UAV orbiting the AO. Recon is online.
군수품 있었나 여기 근데? 아, 이럴 때 딱 이제 드릴차지 펑 쏘고 가는 게 최고인데. 대면? 허친양이.
UAV is being fuel. RTB at this time.
Now you know.
어? 낙하산.
Gas is closing in.
에이, 저건 못 참지.
Relocating the safe zone.
내 눈앞에 있는 애를 버리고 갈 순 없잖아. 어? 저기 낙하산도 하나 더? 내부로 들어가 버렸어. 둘인데 그러면? 대면. 체크 한번 해보자 이거. 없나? 어? 있다. 저 둘 있는데 일단. 어? 저 둘이서 뭐하냐? 왜 데이트하고 있어 여기서? 야. 아예 안 죽네.
No confirmed kills.
가자. 어? 잠깐만. 이거 채우면 되잖아. 오케이. <laughs> 정말 도움된다. 되나 이게?
어? 여기 있었구나! <laughs> 이게 또 드릴차지가 도움이 이렇게 되네. 오, 너무 좋아. 일단 안 찍혀. 어? 잠깐만. <laughs> 이럴 때 드릴차지가 좋죠. 아, 탄이 없네. 아쉽게도. 오케이. 다음 타자. 어, 스나다. Sniper 저기 있었는데? 어디 있다.
Gas is inbound. Marking new safe zone.
아! 졌어! M13! 어?
Someone up there likes me.
<laughs> 아, 데맨. 다른 스나가 있나봐. 또 다른 스나가 있어. 저 녀석이 날 도와준 거 아닐까?
You've got gas moving in.
어, 냄새가 났어. 냄새가. 자식아. 살기가 감지됐다고. 고맙다. 너 덕분에 내가 살아간다. 어? UAV다.
Requesting recon flyover.
없지?
Copy that.
오케이.
UAV is on station.
Moving.
저기 한 마리 발견. 야, 혹시 군수품 있을까? 체크 한번 해보자. 아, 돈만 있고 군수품은 없네.
UAV is bingo fuel.
아니 근데 군수품 진짜 안 나온다. 무슨 드릴차지 쓰려니까 군수품 이렇게 안 나오냐? 난 하늘에서 보자고. 근데 이쪽 라인에 가려면은 차가 있어야지 갈만하니까 이쪽 라인이 좀 힘들고, 군수품 먹는 것도 좀 그렇고, 여기 라인 괜찮은데 사람 있구나.
Gas is closing.
데맨!
Get to the new safe zone.
Here we go.
Gas is stock. Advise you load up now.
뭐야? 이것이 데저트 이글 아킴보? 뭐야?
Gas is inbound.
탄 있나? 아, 없네. 아이씨. 어떻게 잡지? 여기 있는데? 관통도 안 되잖아. 괜히 내가 들어갔다가 데맨한테 믿어? 데맨 믿어? 어? 아다리가 좋았다. <laughs> 데맨 믿기 전에 나와줘서 고맙다.
Hostile counter UAV.
자, 서클은 아, 이거 좀 어려운 서클인데 이거.
Go for counter UAV, marking coordinates.
Solid copy. Counter UAV is blocking enemy recon.
Hostile UAV active.
스나 있다. 소이탄인가? 얘가 쏘는 건가? 소이탄? 체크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소이탄이지 이거. 어, 맞네. 소이탄이네. 오케이. 체크 끝. 탄! 오! 한 발! 귀중한 한 발.
Counter UAV is returning to base.
아, 근데 저 정도 장거리는 쏘기가 좀 힘들지? 내가 스나이퍼를 들고 있는 게 아닌 이상.
The fighting is over. Now it's a ghost town.
서클은 미쳤어. 서클은 미쳤어. 저 차를 잠깐만. 앞에 있다 사람. 유적지.
Friendly loadout drop on the way.
건너갔나? 저 차를 내가 타야 돼. 내가 봤을 때 여기 지금 도로가에 있는 차 있잖아요. 이 차를 내가 타야 되는데 애들을 잡고 오는 거를 다 잡고 타러 가는 게 최고야. 베스트. 뒤에 있는 애들 올 거잖아.
Gas is closing in.
와야 되는데 이런 거. 하나 더 없나? 이 차를 내가 타야 돼. 없나 보다. 오케이. 저기 한 명 있는데 이 차를 내가 타고.
Hostile UAV overhead.
어! 내리면 안 돼! 에이씨! 잠깐 또 수중전이야 이거?
Got gas inbound. Safe zone relocated.
잠깐 이것도 수중전이야? 잠깐만. 수중전의 specialist 절대 못 지지. 아 근데 군수품 진짜 안 나온다.
Hostile UAV in this sector.
이거 한 발 있지? 오케이.
Only 10 are left.
군수품이 진짜 안 나온다. 앞에 있다.
Gas is moving.
가자! 수중전 specialist! 여기거든 자식아. 숨쉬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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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쉬어. 와, 갈 뻔했다. 연막? 하나 들어온다. いらっしゃいませ. 수중전의 specialist. 군수품 없냐 혹시?
Gas is closing in. Relocating the safe zone.
Sniper 하나 있고. 오케이, 물. 완전 물인데 이거? 이거 잠깐 완전 내 건데 이거? 이쪽 건너편에 오는 거부터 내가 정리해볼까? 위에 sniper 보여요 저기? 데글과 함께 한다면은 그 어떤 것도 무섭지 않지.
Gas is closing in. 5 remain.
자,
Stay sharp.
미리 걸어주고.
Copy that. Mortar strike inbound now.
너 와? 오는 거야? 오는 거야?
어디지? 오! 어!
No effect on target.
물속에 있을 텐데들? 이 차는 아까 내 차고.
Gas is inbound. Marking new safe zone.
잠깐만. 서클이 완전 멀다. 얘네도 다 물에 들어오지 않았을까?
You've got gas moving in.
어, 내 위에 있다. 물소리 들려. 그리고 이 뒤에도 하나 있는 것 같은데? 숨차, 숨차. 없다. 아, 하나 걸리는데?
Gas is closing. Get to the new safe zone.
물로 다시 가.
Gas is moving.
아, 왔다, 유탄! 아! 씨. Last 1대1.
Gas is moving in. New safe zone located. The wrong fight. Well done.
GG! 야, 근데 M13이 재밌네? <laughs> 아니, 꽤 좋네, 진짜? M13이 꽤 좋아.